항생입니다. 항생. 지금 3시 11분이고요. 자, 지금 이제 두 번이 추가가 되어 있습니다. 아, 여기도 또 추가를 하겠습니다. 왜냐하면은 수급 매수의 매수존입니다. 수급 매수의 매수존. 예. 자, 이것도 추가합니다. 예. 자, 이것도 추가합니다. 예. 뭐 수급 매수의 매수존이니까요. 자, 수급을 믿고, 자, 추가가 되었습니다. 얘가 되어 있고요. 자, 요걸 갖다가, 자, 익청을 합니다. 익청을. 자, 꽃놀이표로요. 왜냐하면 수급 매수의 매수존입니다. 즉, 쌍매수존입니다. 자, 수급을 믿고 추가를 했습니다. 손절이 아니고요. 자, 이걸 익청을 합니다. 익청. 자, 익청. 예. 자, 그래서 자, 익청이 하나가 됐습니다. 여러분들 수급이 얼마나 좋은지 보시라고요. 수급이 기어코 승리를 하고 말 것입니다. 자, 요것도 익청합니다. 예. 자, 이것도 익청합니다. 자, 최소 자기값 위로는 올라갑니다. 수급을 믿으시면 돼요. 예. 자, 이것도 자, 익청하자. 자, 지금 꽃놀이표로 지금 익청에 익청을 하고 있어요. 자, 익청하자. 익청하자. 자, 익청하자. 자, 익청하자. 아무리 이렇게 뭐 해도요. 자, 결국에는 수급이 승리한다는 걸 갖다가 알아야 됩니다. 믿어야 됩니다. 자, 수급은 믿어야 됩니다. 자, 익청하자. 익청하자. 예, 그래서 자, 이것도 익청을 했습니다. 예. 자, 다 이제 수금하는 거예요. 자, 이것도 지금 일단 나스닥이 지금 수급이 안 좋으니까요. 아, 일단은 그냥, 자, 일단 수익을 주는, 물론, 자, 자기 값까지는 일단은 올라왔는데요. 자, 이것도 그냥 여기서, 자, 맞아. 자, 익청을 합니다. 자, 익청하고 저점을 갖다가 기다리든지, 안 되나요? 자, 여기가 20만원인데, 예, 자, 여기가 20만원인데, 자, 결국에는 수급이 승리합니다. 자, 밀리고 있어도, 빠지면은 뭐 추가하면 되죠. 수급 매수의 매수존입니다. 수급 매수의 매수존. 아야 참. 자, 그래 해도 결국에는 수급이 승리합니다. 결국에는 수급이, 자, 익청하자. 아따, 그거 참. 아, 지금 나스닥이 지금 수급이 안 좋다 보니까 그러나요? 그래도 나스닥은 나스닥이고 항생은 항생이고. 자, 여기다 그냥 내릴까요? 자, 음에 그 참말로. 자, 익청합시다. 자, 익청하자. 그렇죠? 익청하자. 자, 익청하자. 어야. 자, 이거. 자, 예, 그래서 드디어 익청을 했습니다. 자, 20만 6천원. 자, 항생 오늘 또 수익으로 자, 시작을 합니다. 지금 요거 보면은 지금 여기가 매수존이죠. 매수존. 아, 매수존. 예. 그리고 요 수급이 매수죠. 네, 수급이 매수다. 그리고 쉽게 말해서 쌍매수존이죠. 쌍매수존. 자, 쌍매수존. 쌍매수존이죠. 예. 물론 이제 익청, 익청을 하면서 좀 더 가지고 올라가야 되는데, 그냥 일단 20만원에 수익을 익청을 확정을 지었고요. 요 쌍매수존에서는 추가입니다. 추가입니다. 아이고, 이제 쭉쭉 올라가네요. 자, 이제 쭉쭉 올라갑니다. 아, 추가한 것은 익청이죠. 네, 그래서 이 룰대로 잘 했는데, 일단 20만 6천원에 자, 익청을 했습니다. 자, 이게 뭐, 이게 수급이에요, 수급. 요 흰선이 매수 관점이라 그랬죠. 매수 관점이고, 자기 값은 무조건, 무조건 올라옵니다. 자기 값은. 자기 값은 무조건 올라. 여기와 여기가요, 3.5p입니다.
어마어마하죠. 그리고 오늘 여기가 악재가 있고, 악재로 밀렸지만서도 자기가 가야 할 길은 다 가는 거예요. 그래서 이 흰선은 매수 관점이다. 매수하면은 자기가 위로는 올라온다. 그죠? 이 폭이 크기 때문에 매수 관점이에요. 즉 매수존에서 매수하라는 거예요. 그리고요, 요것이 직전 고점을 뚫습니다. 자, 오늘 요 직전 고점을 갖다가 뚫었습니다. 여기서 여기까지 진폭이 5.50입니다. 엄청나죠? 4.85를 내려왔다가 5.50을 갔어요. 요 흰선을 갖다가 믿으라 그 이야기입니다. 요 흰선이 보약이에요, 이제는요. 아무것도 틀려서 흰선 주면은 저점마다 그냥 매수하면 돼. 그러다 꽃놀이표를 가지고 놀면서 조절하면 돼요. 그래서 이 흰선 나오면은 흰선에서는 매도가 아니고 매수다. 이것이 바로 우리가 이제 땅 짚고 헤엄치기 꽃놀이표가 되는 게 됩니다. 그럼 이 선이 뭐냐? 이거는 옵션의 수급이에요. 옵션의 수급이. 오늘 여러분들 엄청난 걸 갖다 봤죠? 나도 사실은 조마조마했어요. 야, 저거 안 올라가면 어떡하지? 야, 저거 안 오면 어떡해? 저거 틀렸는가? 야, 지금 4.85가 이렇게 악재로 내려왔는데 저게 어떻게 올라가지? 참 걱정 많이 했어요. 아, 정말 놀랍죠, 그죠? 예. 저점을 줍니까? 그럼 또 저점 주면 또 매수해야죠. 수급 매수의 매수존입니다. 야, 우리가 아까 했던 거하고도 많이 올라갔죠? 엄청나게 올라갔네. 예. 자, 뭐 매수 주면 매수 받아야죠. 수급이 매수인데요. 수급 매수의 매수존입니다. 자, 수급 매수의 매수존. 예, 수급 매수의 매수존. 자, 진입이 됐고요. 뭐 이것도 최소 저 빨간선 위로는 올라가죠. 지금 나스닥이 조금 안 좋기는 안 좋아요. 그러나 저러나 나스닥은 나스닥이고 항생은 항생이고 항생 수급은 좋습니다.
자, 항생 수급은 좋아요. 예, 수급 매수의 매수존 좋습니다. 어휴, 야, 가만히 자, 어디쯤에서 익청할까? 오, 예. 한 이 정도 살까요? 30만원 넘어가네요. 왜, 여기 사죠, 뭐. 뭐, 줄 때, 수익은 줄 때 챙기면 되는 거고. 자, 또 30만원에, 자, 익청합시다. 자, 익청합시다. 예. 자, 그래서 익청이 되었습니다. 자, 33만 2천원. 뭐, 수익률이 간단하죠. 자, 그거는 이제 여기서 지금 매수존이 되고 있죠. 이럴 때 이 양봉 하나를 보고, 요 양봉 하나를 보고, 요 직전 저점에 받쳐가지고, 일단 33만 2천원, 자, 수익을 확정을 지었습니다. 자, 33만 2천원으로 오늘 그냥 여기까지 합시다. 예, 뭐, 힘이 들어가지고 더 이상 못하겠어요. 자, 여기까지 33만 2천원. 자, 우리가 여기서 이 수익을 냈는데, 여기죠. 여기죠. 이 매수존에서 역시 수급대로 이렇게 쭉 올라가네. 그죠? 수익을 더 크게 많이 낼 수 있었는데, 자, 그래서 오늘도 항생도 수익, 국내 선물도 수익, 너무너무 좋죠. 예, 그것은 우리가 이렇게 수급이 밑바탕이 되고 있기 때문에 이렇게 할 수가 있는 일입니다. 예, 오늘 수고하셨고요. 또 뵙도록 해요. 예, 감사합니다.